배지부에 걸린 종이가 보일 경우 종이 제거 방법입니다. 스캔커버 및 정착기 커버를 연 상태에서 걸려있는 종이 제거가 어려운 경우 정착기 커버 및 스캔커버를 닫아줍니다. 후면 커버를 열고 연두색의 정착기 레버를 들어 올립니다. 스캔커버 및 정착기 커버를 열고 걸린 용지를 조심스럽게 제거합니다. 정착기 커버와 스캔커버를 닫습니다. 후면의 정착기 레버를 내리고 후면 커버를 닫아주면 자동으로 인쇄가 다시 시작됩니다.